네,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갑자기 날씨가 비가 오고 난 뒤로 추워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요, 환절기 어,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요, 잘 되는 인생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은 뭐 예전서부터 그랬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육십 년대 이후, 칠십 년대 이후 완전 산업화가 들어가면서 모든 것이 성장, 성장, 성장으로 어, 달려왔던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대한민국을 해외에서는 한각의 기적을 나타내는 나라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성장만 쭉 해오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났느냐면 이제도 계속 성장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대한민국이 성장이 멈춘 지가 오래됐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친구들이 취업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풍족한데 취업하기가 어렵고요. 풍족한데 먹고 살기가 힘든 시대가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빈부의 격차가 커졌다라고도 할 수 있죠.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취업하기도 힘드니까 결혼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직장도 잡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알바를 하면서 사는데 그 친구들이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냐, 월 백만 원만 벌고 살겠다라는 거예요. 월 백만 원 가지고 쓸 수 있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황, 생활 패턴을 가지고 살겠다라고 이렇게 너무 힘든 일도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런, 이런 혼탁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가요? 그런 혼탁하고 그런 성장 위주의 삶을 살아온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항상 성공만 얘기해요. 교회를 가면 잘 되는 것만 얘기하잖아요. 그죠? 오늘도 우리가 성경에 보면 뭘 얘기합니까? 제가 제목을 잘 되는 인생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러니까 저조차도 이렇게 잘 되는 것에 대해 포커스를 맞춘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왜 모든 것들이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지금 살아가는 인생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살아가는 지금 삶이 너무 고단하고 힘드니까요. 다들 뭘 원하는 거예요? 잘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위로받고 싶은 거예요. 어떤 걸 위로받고 싶으냐면 내가 잘 될 거야 라는 위로를 받고 싶은 거죠. 그것마저 없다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 삶 자체도 힘들고 잘 되지 않고 풀리는 게 없는데 교회에서조차도 잘 되지 않을 거야 라고 <laughs> 얘기한다라면 우리 세상 사람들이나 교인들이 갈 데가 없겠죠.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잘됨이 어떤 것인가라는 거죠. 요 잘됨이라는 것을요, 구약 성경으로 바꿔서 얘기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형통의 삶, 형통하다, 모든 것이 잘 풀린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형통의 삶의 대표적인 주자가 누굽니까? 구약에는 요셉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잘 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라고 묻는다라면 오늘 시편 구십일 편 어, 기자가요, 너무나도 잘 설명해주고 있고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시리라. 저가 내 이름을 부른 안즉 내가 저를 높이, 그를 높이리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여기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는 것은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이거는 시편의 기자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라는 겁니까? 그가 시편의 기자가 시편을 쓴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를 내가 여기다 받아 적었다라는 증표로서 뭐라고 표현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옛날 성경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누구의 말도 아니고 사울의 말도 아니고 다윗의 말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내가 살아보니 이렇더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다윗이 내가 살아보니 솔로몬이 내가 살아보니 이렇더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누구의 말씀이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아예 이 성경책에서는 시편에서는 못을 박아버립니다. 우리는 누가 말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같은 말이라도 대통령의 말과 여기 면장의 말과는 다르잖아요. 그죠? 대통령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 앞에 큰 사 차선 도로를 놔 겁니다라면 어때요? 그게 당장 이루어지잖아요. 그거 공약이잖아요. 그죠? 근데 면장이 와가지고 여기 우리 동네 앞에 여기 큰 사 차선을 놓을 겁니다 하면 사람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잖아요. 당신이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라고 먼저 반문하게 되죠. 그러니까 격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오늘 시편은요, 분명하게 격이 다른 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언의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운 문제에 봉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병들어 아플 때도 있고 사업이 무너질 때도 있고 어떤 문제로 인하여 밤잠을 못 자고 절망과 두려움과 불안감에 떨 때도 있습니다. 또 물질의 문제로 인하여 두렵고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인생은요, 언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릅니다. 죽음이라는 것이요, 우리 앞에 바로 올 수도 있고 늦게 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만 있으면요, 결과는 달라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달라지느냐라고 하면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어떻게 한다? 건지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본문에서 사랑한다라는 의미를 좀 알아야 됩니다. 히브리어로요, 하, 하샤크라고 이렇게 읽습니다. 이 원래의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면 결합하다, 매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걸 해석을 어떻게 표현한 겁니까? 사랑한다라고 표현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요, 본래 결합하다, 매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라고 묻는다라면 하나님과 결합된 상태, 함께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함께하고 싶잖아요. 함께하고 싶어요. 제가 요즘 그 유튜브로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그 뭐죠? 그 남녀들이 나와서 선보는, 젊은 남자애들이 선보는 거야. 근데 그 친구들이 선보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여러 가지 중에 꼭 하나 들어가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거리예요. 거리. 지방이냐 서울이냐 이 거리 때문에도 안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한다라는 거의 존재 조건의 첫 번째가 뭐가 들어가냐면 함께한다라는 겁니다. 사랑은요, 결합의 단계입니다. 결합. 함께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사랑하지 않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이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그 사랑의 단계는 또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사랑의 단계 세 단계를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첫 번째는 관심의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는 사랑의 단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의 관심, 주의 종에 대한 관심, 성도들에 대한 관심이 생겨서요, 어, 사랑을 하게 되죠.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은 이 사랑의 단계를 다섯 가지로 이렇게 막 나누기도 합니다. 사랑에 점차적으로 나가는 단계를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사랑의 시작점은 무엇이냐면 관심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저 사람에 대한 관심이요, 사랑이죠. 이게 단계예요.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제가 세 단계로 나눌 건데요. 두 번째 단계는 헌신의 단계입니다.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시간을 바쳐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은요, 누구나 투자를 합니다. 투자란요, 부를 누리기 위한 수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코인 투자, 여러 가지 의미의 금융 투자들을요, 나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헌신과 투자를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줬어. 사랑하는 사람한테 뭔가를 내가 줬어. 이만큼 시간을 내고 이만큼 했어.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당신도 나한테 이만큼 해야 되지 않아? 라고 하는 게 뭡니까? 조건이죠, 조건. 이건 헌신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헌신이라는 것, 사랑의 헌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이 돌아와야 돼. 투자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만큼을 투자하고 똑같이 돌아오면 투자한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한 투자를 하게 되죠. 근데 사랑의 헌신의 단계의 투자는 적자 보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헌신이라는 것은요, 손해보는 일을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의 대상을 대해서 내가 얼마만큼 손해를 보고 있느냐라는 것을 묻는 것이죠.
강요가 되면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너도 이만큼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은 강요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줘야 돼 라는 것은 뭐예요? 어, 준 것이 아니잖아요. 받기 위해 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헌신의 단계에서는 어떤 것이 있어야 되냐면 적자를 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위한 나의 적자액이 얼마인가라는 것이죠. 내가 주님 때문에 손해를 보는 금액이 얼마만큼이냐는 거야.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좀, 좀 불편한 얘기일 수 있어요. 내 거 다 채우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 내 거 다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 내 거 다 하고 난 다음에 교회를, 교회를 위해서 헌금하는 거. 근데 큰 의미가 없어요. 그건 사랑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좀 불편한 얘기인데 목회자인 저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회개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물질을 어떻게 바치고 있는가? 시간을 어떻게 바치고 있는가? 내가 할 거 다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거야. 내가 주, 즐길 거, 내가 누릴 거 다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러 온단 말이죠. 그리고 교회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하니까 나도 하는 거예요. 누가 시키니까 내가 하는 거죠. 이건 헌신이 아니에요. 교회 봉사도 어떠냐면 남이 보든 안 보든 좀 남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거죠. 내 시간과 내 몸을 버리는 거예요. 하지는 않고 욕만 해요. 불평만 하죠. 이게 들어오면, 내 눈에 이게 들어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치우면 되는 거예요. 내 눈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해결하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는다고요. 내가, 하, 내가 지키고 내가 나는 하지 않고 있으면서 남이 해주기를 바라고 있는 것, 이것이 어떤 거냐면 적자 보지 않는 거예요. 어떤 것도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주님 위해 손해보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요, 나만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손해를 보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물질적이든 내 시간적이든 나의 삶적이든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 손해를 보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주님을 위한 시간의 손해, 물질의 손해, 주님을 위해 어떤 잠을, 내가 잠을 포기해서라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떤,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손해를 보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얼마만큼 손해보고 있느냐라는 거죠. 내가 이 시간에 이걸 즐겨야 되는데 즐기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제가 그 프로그램을 보니까요, 재밌는 게 뭐냐면 정말 좋아하나 봐요. 그 남자가 저기 전라도에 살고 여자는 서울에 사는데 그 연애 프로그램에 너무 장거리예요. 근데 이 여자는, 여자도 이 남자가 마음에 들고 이 남자도 여자가 마음에 드는데, 근데 이 여자는 장거리라는 거리가 멀다다 보니까 그것이 부담스러워서 자꾸 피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남자가 어떻게 하냐면 내가 무조건 서울 올라오겠다고 다짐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주마다 내가 서울로 오겠다. 중간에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케이티엑스도 있으니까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오면 된다는 거예요. 뭐도 하면 자기가 주말마다 운동하고 뭐 동호회 모임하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 다 때려치고 내가 당신을 만나러 무조건 서울에 올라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대단하지 않나요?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 생겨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자 어떻게 하냐면 어, 토요일, 일요일도 다 쉬는 날, 자기가 쉬는 날도 다 포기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을 만나러 올라가겠다라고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모습을 봤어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시간과 물질과 마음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얼마만큼 내려놓고 하나님을 위해 나의 시간과 나의 모든 물질과 나의 모든 것들을 헌신하고 있느냐라고 묻는 거죠. 주님을 위해 이른 만큼요, 그 삶이 빛이 나고 하늘의 상급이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만큼 나의 것을 소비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시간도, 마음도, 육신도, 몸도, 물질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단계가 헌신의 단계입니까? 라고 묻는 거죠. 마지막으로 희생의 단계입니다. 희생의 단계는 어떤 단계를 말하냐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목숨까지도 바치겠다라는 자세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소설 가운데요, 사랑을 주제로 한 비운의 소설들을 항상 등장합니다. 그 등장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죽음이 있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오래된 고전도 있잖아요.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경우도. 사랑하는 여자가 죽은 게 아닌데 죽은 줄 알고 어떻게 합니까? 약을 먹고 옆에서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희생의 단계는 어떤 단계냐면 죽음까지도 내가 감수하겠다라는 단계가 희생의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소설책에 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음까지 이야기하는 걸까요? 라고 묻는다면 사랑의 가장 큰 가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는 겁니까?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느냐의 문제죠. 그것이 바로 희생의 단계라고 할 수 있죠. 내 자식이 죽게 되면, 내 자식이 병에 들게 되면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그 고통스러운 병이 나에게 오기를 원하잖아요. 그 고통스러운 삶을 내 자식이 겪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겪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 고통을 보는 게 괴롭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힘들게 살아가는 그 모습이 괴로우니까 부모로서 어느 정도 감당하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 희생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사랑하는 단계는 어떤 단계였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단계가 어떤 단계입니까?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단계입니까? 우리를 관심 있게 바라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시간과 물질과 이런 것들을 배려해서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희생의 사랑이죠. 독생자 아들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으니까? 십자가에 내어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개념은 이 희생의 단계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헌신과 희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기 전까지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사, 어떻게 사랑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단계가 어떤 단계였을까요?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다, 관심. 관심의 단계. 헌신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고 희생도 준비되어 있지 않, 않았지요. 관심을 가지는 단계. 관심도 되게 중요해요. 내가 먼저 관심을 가져야 사랑이 출발하는 거예요. 어떤 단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작고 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어떤 단계까지 이르러야 합니까? 라고 한다면 희생의 단계까지 이르러야 돼요. 그럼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향한 관심인 거예요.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가, 관심 있게 바라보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조건을 전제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이유가 그래요. 우리가 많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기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많이 하는 전도 중에 힘든 사람들한테, 그러면 힘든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얘기해요. 하나님을 믿으면 치유될 수 있다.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들이 그 얘기를 듣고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그런 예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할 때 그 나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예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관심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는 했죠. 그러던 그들이요, 성령의 오순절에 성령 강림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들의 사랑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헌신의 단계로 변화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네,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지 못한 것이 왜였을까요? 라고 묻는다면 바로 이 문제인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묻는다면 내가 너희를 위해 죽은 것 같이 너도 나를 위해 죽을 수 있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시지 않습니까? 몇 번을 물으셨어요? 세 번. 사랑의 단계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단계까지 와 있습니까? 라는 거죠. 아직도 관심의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까? 헌신의 단계, 희생의 단계까지 와 있습니까? 헌신과 희생의 단계까지 온 이런 사람은요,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까지 온 사람들입니다.
조건 없이 나의 것을요 희생할 수 있는 것, 손해보는 것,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 그 일을 감당하면서 뭐까지도 허락하는 사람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내놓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그 마음. 성도 여러분, 이 땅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목숨도 두렵지 않고요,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 왔던 많은 죽음을 맞이한 많은 선교사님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서 조건을 내세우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요 관심으로만 머물러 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되면 축복의 길이 막혀져 버린다라는 겁니다. 믿음을 보이는 것은요, 사랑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을 보이는 것은요, 관심을 가지고 헌신과 희생의 삶으로 나타내는 삶의 자리를 만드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내 주변의 것들을 사랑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관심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사랑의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구렁텅이에 있고 우리의 삶에 아픔이 있고 우리의 삶에 괴로움이 있는 우리 삶을 어떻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건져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고통 속에 있는 우리의 삶을요 건져서요 기쁨이 있는 자리로 옮겨놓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고통 가운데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 괴로움 가운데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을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번째로 저가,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알다라는 의미로 쓰여진 히브리어는요 야다흐랍니다. 야다흐. 그냥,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아는 거죠. 저 사람을 그냥 김라정이라는 사람이 인터넷에 쳤을 때 그 사람의 프로필을 보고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방법, 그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뭐 어떤 모습들, 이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는 것까지도, 그러니까 어떤 사소한 습관까지도 모든 것들을 다 아는 것. 이것이 뭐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질까지도 그냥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해야만 나타날 수 있느냐? 깊은 관계에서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조건이 무엇이냐면 알아가는 조건이에요. 사랑을 하게 되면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갖는 것을 의미하며 상반절에 나오는 저가 나를 사랑한 즉이라는 표현과 동일한 표현이라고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라고 한다라면요, 시편 구 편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에 의지하려오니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은 버리지 아니하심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알게 되면요, 무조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다라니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나의 삶에 문제가 있다라면, 나의 삶에 고통이 있다라면요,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죠. 성도 여러분, 능력이 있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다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는 것은요, 지금 이 시대에 누구나 다 알고, 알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교회를 모르는 사람들도 없죠. 교회가 복음을 어떻게 전하고 어떤 일을 하는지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정보와 지식 속에서요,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등장해야 되는데 지금의 시대에 더 많은 정보와 기독교적 지식이 넘쳐나고 설교가 인터넷에 넘쳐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론적인 지식 그 자체는 어떠한 생명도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그 성경 공부로 끝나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십자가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리새인들의 신앙에서 볼 수 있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내용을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그대로 믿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보다도 성경적으로 바-, 똑똑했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성경은요, 그들의 신앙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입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다음에 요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지식은 많이 있으나 바리새인들에게 뭐가 없다라고 표현합니까? 너희 속에 뭐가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죠. 그 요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서부터 이렇게 말씀하죠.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아는 것을, 아는 것을 넘어서요, 믿음을 동반해야 됩니다. 안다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알므로 깊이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생겨야 되는 것이죠. 믿는다라는 것은요, 무엇이냐는 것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높여주신다라는 뜻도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히브리어로 사가부, 높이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 쓰여진 것은 어떤 뜻이냐면 안전하게 보호하고 우리를 강건하게 만든다라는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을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나를 강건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잘 되는 인생은 다른 게 없습니다. 어떤 겁니까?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뭐 하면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므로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죠. 잘 되는 인생 다른 곳에서 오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아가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우리의 인생이 세상 사람들이 봐도 그리스도인들이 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어가는 인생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